안녕하세요, 김주현 세무사입니다. 오늘은 세금 감면 혜택이 있는 중소기업 청년 소득세 감면 규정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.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기간 혹은 나이, 그리고 신청서를 어떻게 작성을 해야 되는지, 또 어떻게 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순차적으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. 중소기업 소득세 감면 제도는 중소기업에 많은 분들이 인력 지원이라든지 청년 취업난을 해소를 하기 위해 중소기업에 취업하시는 청년분들에 대해서 소득세를 감면해 주겠다라는 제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. 야, 그 소득세 나한테 감면해줘봤자 뭐 얼마나 나한테 돌아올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, 연말정산 기간에 연간 백오십만 원 한도 내 오 년 동안 구십 퍼센트까지 저희가 공제를 해주는 거기 때문에 결코 적지 않은 돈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천십팔 년도 이후에 취업한 분들이라면 백오십만 원 한도 내에서 구십 퍼센트의 감면율이 적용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물론 이제 이 제도의 명칭은 중소기업 청년 소득세 감면 제도이긴 하지만 이 안에 포괄되어 있는 내용에는 실제로 기준을 충족한 육십 세 이상의 고령자 노동인구라든지 혹은 장애인, 경력 단절 여성분들까지 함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규정이기 때문에 청년이 아니시더라도 여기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확인하시고 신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군 복무 기간을 제외하고 삼십오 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중소기업에 재직을 하셔야 됩니다. 이제 이거는 좀 제외되는 업종인데요. 보건업이나 뭐 금융업, 그다음에 보험, 오락 관련업, 교육 서비스업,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 중소기업 요건에 해당이 되더라도 해당 소득세 감면 혜택을 받으실 수 없습니다. 중소기업 청년 소득세 감면 제도에 해당되는 사람이다 라고 확인이 되시면, 어, 이제 저희가 신청을 해야 됩니다. 저희가 확인만 하고 가만히 있다라고 해도 회사에서 해주는 건 아닙니다. 저희가 신청서를 제출하고 회사에서 그 신청서를 바탕으로 국세청에 신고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꼭 신청서를 잊지 마셔야 하는데요. 혹 삼십오 세 이상이 되셨는데 군 복무기간을 합산을 해야 하시는 분들은 병적증명서를 꼭 제출하셔야 됩니다. 신청하실 수 있는 기간도 정해져 있습니다. 신청 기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취업을 한 달 기준으로 다음 달 말일까지 신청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 꼭 잊지 말고 기간을 지키셔야 합니다. 예를 들어서 이월 달에 입사했다. 그럼 언제까지 신청을 해야 될까요? 네, 삼월 말일입니다. 삼월 달에 신-, 입사를 하신 분들은 사월 말일까지 꼭 신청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렇다면 여기에서 어? 나 그럼 신청서를 어디서 양식을 받아야 되지? 라고 고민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, 신청서는 저희가 국세청 홈페이지에서 검색을 해보시면 해당 신청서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 해당 신청서에 작성을 하셔야 되는 부분들은 뭐 개인정보, 그 다음에 취업, 그 다음에 병역기간, 그 다음에 취업일 등을 작성을 하셔서 회사 회계팀이나 인사팀에 제출을 해주시면 됩니다.
네, 오늘은 중소기업에 취업을 하시게 되면 소득세 감면받을 수 있는 이러한 제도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. 오늘 내용을 들으시고 세금을 감면받으시는 신청서를 작성을 하신다라고 했으면 꼭 저한테 자랑해 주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이상 김주현 세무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